안녕하세요. 슈퍼브라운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이 짱구 실험실을 해보고 싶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짧을 수도 있겠지만, 신기할 것 같아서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자를게요. 원래 왜 안 잘라지니? 뭐 자르는 것부터 쉽지가 않아요. 먼저 내용물은요, 빨대가 있고요. 다음 이거 실험관이 있습니다. 네, 미안해. <laughs> 그리고 여기 있는데요. 고무줄을 빼면 죄송합니다. 빨간 색깔 가루와 보라 색깔 이렇게 가루가 있습니다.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요, 물도 필요한데요. 물은 제가 지금 그때그때 하려고요. 일단은 먼저 여기 있잖아요. 여기에다가요. 여기 선이 꺼져 있거든요. 여기까지 물을 제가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아주 힘들게 <laughs> 이렇게 딱 여기 딱 선까지 맞췄는데요. 이번에는 이거일 거야. 이거일 거예요, 아마도. 자, 기억이 안 나는데. 아, 맞겠죠? 맞을 거예요. 네, 맞아요. 보라색깔 가루를 넣습니다. 와, 내가 다 떨리죠. 진짜 오랜만에 팝핑쿠킹 해본다. 넣었어요. 섞는 게 따로 없어서 이렇게 섞어야 돼요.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깔 물이 됐습니다. 헐, 대박 신기해. 이렇게 섞어주세요.
네, 여러분, 저는 이렇게 됐고요. 물이 양이 좀 더 늘어나요. 그 다음에 충분히 섞으신 오미. 다음에 이 빨간 색깔 가루를 넣어줍니다. 넣어준 다음에 바로 섞으셔야 되는데요. 또 방법을 잘 몰라서 막 유튜브에서 보고 그러거든요. 와, 혹시 터지는 건 아니겠죠? 아닐 거예요. 섞어주겠습니다. 섞이는 거 맞겠죠? 오! 여러분, 보세요! 거품이 올라와요! 우와, 신기해. 보이시나요, 여러분? 거품입니다. 이것이 바로. 우와, 대박. 소리 들리죠? 우와, 거품 소리 대박. 대박이에요, 여러분. 저도 진짜 신기하네요. 저는 그럼 이제 시식을 먹을 수 있잖아요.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떨린다. 떨린다. 이제 스파클링 맛이 날 것 같아요. 먹어보겠습니다. 딱 빨대를 꽂아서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요, 별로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맛이에요. 그게 체리 맛? 죄송합니다. 체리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럼 이상 마치겠고요. 그럼 다음번에는 네루네루네 그 산 거는 타코야키는 못 올릴 것 같고요. 네루네루네 산 건 한번 생각해보고 올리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그럼 구독 꼭 눌러주세요.